亲爱的听众朋友，早上好，我是全熙在. 여러분 어서 오세요. 중국어 가사와 명대사 이월 십팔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자 권희재입니다. 오늘 내용 들어가기 전에 지난 강의 먼저 복습을 해야 되겠죠? 지난 강의에서는 이런 표현들이 있었어요. 먼저 제목이었던 예쁘기도 하고 쓰기도 좋은 그런 것들을 샀다라고 할 때 又好看又好用的 이 부분이 있었죠. 又 A 又 B 하면 A 하면서도 B 하다라는 표현이었고요. 이때 A, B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간다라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又好看又好用 하면 보기도 좋고 쓰기도 좋다, 예쁘면서 쓰기 좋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我就挑了些又好看又好用的 라는 문장을 우리가 살펴봤었습니다. 그래서 又 A 又 B라는 구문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필요 없으니까 도로 가져가 라는 표현 不需要你拿回去不需要你拿回去 라는 문장이 있었어요. 不需要 하면은 필요 없다라는 뜻이고요. 拿回去 하면은 나가 가지다, 들고 이런 동사고요. 回去는 돌아가다라는 뜻의 방향보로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你拿回去 가지고 돌아가세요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你拿回去 같은 경우는 이거 다시 가져가 라고 할 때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외워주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단어 하나 복습할까요? 생활용품, 일용품이라는 日用品日用品 해서 생활에 꼭 필요한 어떤 물건들, 생필품, 생활용품을 중국어로는 日用品,日用品이라고 한다는 거까지 같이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 또 들어가야 되겠죠? 어, 이 화 드라마 두 번째 편에서 이십팔 분 십오 초 지난번에 봤던 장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봤어요. 是不是你已经帮你妈准备好了까지 봤습니다. 이제 짱천이 샤오시가 들고 온 그런 日用品, 생활용품들이 필요 없다고 用不着,拿走, 필요 없으니까 拿走, 가져가라고 했죠. 그랬더니 영문을 모르는 우리 샤오시는 是不是你已经帮你妈准备好了? 어, 네가 엄마 저기 드리려고 벌써 다 준비해 놓은 거니? 라고 물었어요. 근데 지금 짱천은 기분이 굉장히 안 좋고 우리 샤오씨가 좀 귀찮고 혼자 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틱틱거리면서 좀 안 좋게 얘기를 합니다. 我为什么要准备呀? 라고 얘기합니다. 我为什么要准备?为什么? 왜? 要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准备는 준비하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我为什么要准备呀? 그러면 내가 왜 준비를 해야 되냐? 이런 거예요.
앞에 샤오씨가 너 엄마 드리려고 물건들 다 벌써 챙겨놓은 거야? 준비한 거야? 라고 물었더니 내가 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쏘아 붙인 거죠. 我为什么要准备? 내가 그걸 왜 준비해야 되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샤오씨는 그 엄마가 안 오게 됐다는 상황을 모르니까 좀 당황스러운 거예요. 你没准备，为什么不用我的? 라고 하네요. 你没准备에서 끊으시면 되겠죠. 여기서의 没는 완료형에 대한 부정이죠. 你没有准备랑 같습니다. 没有를 没로 줄인 거고요. 你没准备. 네가 준비하지 않았으면 为什么不用我的?不用我的에서 我的는요, 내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샤오씨가 사온 물건들을 我的라고 표현했고요. 여기서 为什么不用我买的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我买的 하면 내가 사온 것, 내가 산 것이 되고요. 我的 하면 그냥 내 것이 되죠. 你没准备，为什么不用我的? 네가 챙겨놓지 않았는데 준비 안 해놨는데 왜 내가 사온 거 안 쓰겠다는 거야? 라고 하면서 따져 물었고요. 用我的东西对你来说有这么讨厌吗? 라고 얘기했습니다. 用我的东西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 구로 쓰였어요. 用我的东西用 사용해요. 我的东西 내 물건, 그러니까 내가 사온 물건들 얘기하는 거죠. 用我的东西 내 물건을 쓰는 것, 내 물건을 사용하는 것이 对你来说 너에게 있어서. 자, 对你来说는요, 우리 장강 칠 호 때부터 계속 봐온 표현입니다. 对 사람, 来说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또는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죠. 그래서 对你来说 하면은 너에게 있어서가 되고요. 对我来说 하면은 나한테 있어서는, 나한테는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对老师来说 라든지 对他们来说 라든지 중간에 오는 사람을 바꿔서 계속 얘기할 수 있죠. 对你来说有这么讨厌吗? 자, 这么讨厌 그러면 이렇게 싫다라는 뜻이 되죠. 这么는 이렇게, 讨厌는 싫다. 그래서 这么讨厌吗? 그러면 이렇게 싫어? 라는 표현이 되고요. 이 앞에 有는요, 있다라는 뜻보다는 여기서는 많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有가 간혹 많다라는 뜻을 갖게 되는데요. 그래서 对你来说有这么讨厌吗? 그러면 너한테 있어서 그렇게 싫니? 그러니까 너한테 있어서 그렇게 싫은 거니? 라고 이렇게 똑같이 쏘아 붙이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해석하면 내 물건을 쓰는 게 너한테 그렇게 싫은 일이니? 라고 이제 캐물은 거고요. 그랬더니 짱천이 没错，现在请你出去라고 얘기합니다. 자, 没错.
주변에 중국 사람이 있는 분들은 요 没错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의미는 对하고 똑같죠. 그런데 对라고 할 때도 있고 没错라고 할 때도 있어요. 没错가 조금 더 강한 긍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没错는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틀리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틀림없다, 아주 맞다 라고 해서 没错라고 조금 더 강조를 해서 对의 의미를 주는 거고요. 그래 맞아. 现在请你出去.现在 지금 이제 请你出去 너한테 나가달라고 请 부탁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공손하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나가줘라. 그만 나가줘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여기 出去 보시면요. 出가 동사고 去는 방향성을 나타내는 방향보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제가 유튜브에 방향보어 관련해서 어, 문법 강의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방향보어가 뭔지 잘 모르겠다라든지 보어를 배우긴 했는데 개념이 좀 안 잡혀 있다라고 하시면 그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방송 시작할 때 복습했던 不需要你拿回去 할 때 回去도 방향보어고요. 지금 나온 뭐 请你出去 할 때 去도 방향보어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첫 문장에 나 들어가도 되니? 라고 할 때 我可以进来吗? 할 때 进来도 역시 방향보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복습하시는 시간도 가져보시고요. 그래 맞아. 이제 좀 나가줘 라고 짱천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샤오시는 화가 난 거예요. 我就不出去 라고 하네요. 我就不出去. 자, 不出去 안 나가겠다라는 뜻이죠. 나 안 나갈 거야 라고 하면서 你为什么一天到晚这样冷冰冰的拒人于千里之外呢？ 라는 아주 긴 문장이 나오고요. 샤오시는 화가 나서 이 문장을 단숨에 말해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씩 끊어서 보겠습니다. 먼저 你为什么一天到晚에서 끊으시면 되겠네요. 一天到晚 사자성어인데요. 온종일, 하루 종일이란 뜻입니다. 一天 하면 하루고요. 到晚 하면 늦게까지란 뜻이죠. 여기서의 到는 까지란 뜻이고 晚은 시간이 늦은 저녁을 얘기하기 때문에 어, 一天到晚 하면은 하루 온종일이란 뜻이 되고요. 这样冷冰冰的 끊어주세요. 자, 这样 이렇게 冷冰冰的 저희 冷冰冰이라는 표현 배웠었죠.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요, 백오십사 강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冷冰冰이라고 해서 에이비비 형태의 형용사 살펴봤고요.
해석은 그냥 단순히 차갑다보다는 쌀쌀맞다, 냉랭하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어감으로 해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这样冷冰冰的 이렇게 쌀쌀맞게, 여기서의 땅 지자 더는 뭐뭐 하게로 해석이 되고요. 뒤에 나오는 拒人于千里之外 요게 이제 한 묶음입니다. 拒人 할 때 拒라는 단어 보시면 拒绝 할 때 拒예요. 拒绝,拒绝 하면 거절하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拒人 하면 사람을 거절하는 겁니다. 于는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죠. 千里之外 보실게요. 千里 하면은 천리란 뜻이고요. 왜 남자분들 군대 가면 천리행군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아주 먼 거리를 얘기하고 之外는 그 밖에란 뜻이죠. 그러니까 千里之外라고 하면 천리 밖에. 그래서 너는 왜 쌀쌀맞게 사람을 천리 밖으로 이렇게 거절을 하냐라는 뜻인데요. 이 拒人于千里之外 같은 경우는 아주 멀리 사람을 거절한다. 그래서 어떤 것을 단호하게 거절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어떤 의견을 전혀 받아들일 생각이 없는 태도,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요. 또는 아예 곁에 오지도 못하게 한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拒人于千里之外 라고 하거나 또는 于를 빼서 拒人千里之外 여섯 글자로 얘기하거나 또는 더 줄여 拒人千里,拒人千里 여기까지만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拒人하고 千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아, 사람을 아주 완벽하게 거절하면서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가까이 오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拒人千里라고 하는구나. 요 정도로 외우시면 되겠네요. 오늘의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고요. 다시 읽어볼까요? 拒人于千里之外. 해서 你为什么一天到晚这样冷冰冰的拒人千里之外呢? 라고 하면 너는 왜 허구한 날 사람을 이렇게 쌀쌀맞게 곁에도 못 오게 하고 거절하고 그러냐? 라고 지금 샤오씨가 화가 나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쏘아붙이는데요. 是不是对你好的人你都觉得烦？我烦，你妈也烦. 여기 보실게요. 자, 是不是 뭐뭐이냐 아니냐 라고 묻는 거고요. 对你好的人에서 끊어주세요.
对 사람 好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잘 해준다란 뜻이에요. 그냥 단순히 좋다, 누구누구에게 좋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에게 잘 해준다. 对 사람 好 예를 들어서 我的男朋友对我很好 그러면 내 남자친구는 나한테 참 잘해줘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对你好的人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你都觉得烦 모두 觉得 느껴져요. 烦 烦은 이제 귀찮다, 성가시다 라는 뜻으로 쓰였죠. 그래서 是不是对你好的人你都觉得烦? 너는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다 귀찮다고 여겨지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我烦,你妈也烦, 나도 귀찮고 너희 엄마도 귀찮고 你妈还一天到晚打电话问我妈，她儿子怎么样了呢？ 라고 하네요. 你妈 주어입니다. 너희 엄마가 还一天到晚 자, 一天到晚 한 번 더 나왔죠. 하루 종일 그러니까 허구한 날 打电话 전화를 걸어서요. 问我妈 우리 엄마한테 물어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你妈问我妈 이게 이제 주어 술어 목적어예요. 너희 엄마가 你妈问 물어본다. 我妈 우리 엄마한테. 근데 중간에 이제 다른 단어들이 들어가면서 문장이 좀 길어 보이는 것 뿐인데요. 결론은 너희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물어본다가 되고요. 你妈还一天到晚打电话问我吗? 너희 엄마가 허구한 날 하루 종일 전화해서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 뭐라고? 他儿子怎么样了呢?他儿子 그녀의 아들, 본인의 아들이 怎么样了呢? 어쩌고 있냐고. 자, 怎么样은 어떠하다라는 상태인데 了가 붙었어요. 怎么样了 그러면 어떻게 되었느냐라는 변화를 묻는 변화의 了고요. 너는 이제 진행의 느낌으로 들어갔습니다. 어기조사죠. 他儿子怎么样了呢? 아들이 어쩌고 있는지, 어떻게 되어서 지내고 있는지라고 묻고요. 有没有瘦?有没有生病? 이라고 합니다. 有没有瘦? 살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有没有生病? 병이 났는지 안 났는지 이런 걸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어, 짱전의 엄마가 지금 외지에, 타지에 나가 있지만 그래도 이웃인 샤오씨의 엄마한테 늘 아들의 안부를 묻고 있다라는 걸 전해주는 거죠.
为什么不回他短信?为什么왜不回他短信? 자, 回는 회신하다, 답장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短信 하면은 문자 메시지가 되겠죠. 지금 이천오 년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뭐 카카오톡 이런 메신저 같은 건 없었을 거고요. 短信이라고 해서 핸드폰 문자 메시지를 얘기합니다. 为什么不回他短信? 왜 엄마한테 문자 답장 안 하니? 이렇게 막 혼내주고 잔소리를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저희 방금 했던 내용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怎么了？是不是你已经帮你妈准备好了？我为什么要准备啊？你没准备，为什么不用我的？用我的东西对你来说有这么讨厌吗？没错，现在请你出去。我就不出去。你为什么一天到晚这样冷冰冰的拒人于千里之外呢？是不是对你好的人你都觉得烦？我烦，你妈也烦。你妈还一天到晚打电话问我妈，她儿子怎么样了呢？有没有瘦？有没有生病？为什么不回她短信？ 네, 오늘 배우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해서 이어지는 대사는 다음 수요일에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쌀쌀하니까요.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내일 모레 아침에 다시 만날게요. 好，老师今天讲到这儿，我们后天早上六点半再见吧，大家加油，拜拜。